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아발란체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우리의 친구들이 알아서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무엇을 뜻하는 거다? 우리가 이제 날개를 펼칠 일이 얼마 안 남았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정확히 어떤 게 최적화가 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직도 엉뚱한 종목 잡고 기도만 하고 있으십니까? 시장은 불장을 위해 차근차근 전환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계좌만 파란불이라면 이 방식은 분명 틀렸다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해결을 위해 제가 확실한 주도주 딱 잡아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백 배 프로젝트를 위해 일단 텔레그램방 입장 코드부터 백 퍼센트 무료로 발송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안에서 빠르면 하루에 하나, 늦어도 삼 일에 한 종목씩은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긴 말 안 할 테니까 들어오셔서 제가 어떻게까지 관리를 해드리고 있는지 몸으로 느껴보시면 좋겠습니다. 증거, 최근에 어떤 종목 나갔다? 지난 십이월 일일 무덴코인. 남들 다 공포에 떨 때 우리는 백이십 원 아래 바닥에서 쓸어 담았습니다. 그러자마자 어떻게 됐다? 여러분, 바닥 짚이고 이후 횡보 나오고 급등 나오는 거 보게 되었죠. 결과적으로 목표했던 백오십 원 돌파는 물론이거니와 삼백이십 원까지 갔다라는 걸 여기에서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최근 좀 고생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이거 하나 먹는 것만으로 숨통이 트이셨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게 끝이 아니에요. 다음 종목 이미 분석 끝나고 매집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으니 이번 열차 놓치고 후회하지 마시고 당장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서 같이 움직여 보시면 좋겠습니다. 특징이 뭐죠? 레이어 원이긴 한데 일반 소비자를 대상으로 확장이 아니라 기업 대상으로 비투비 쪽으로 엄청나게 강점이 있는 이러한 생태계입니다. 그래서 특히나 미국의 은행을 많이 잡은 상황이다 보니까 과거부터 높게를 평가를 받곤 했었는데, 근데 이 은행 쪽에서 지금 어떻게 움직이고 있냐면 보이십니까? 그냥 지들이 알아서 암호화폐 시장 구조 법안 논의할 예정이다 발표를 하면서 관련 시장을 키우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에스이씨, 씨에프티씨, 의회까지 끌어들여서 최대한 속도를 내게 만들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반대하는 쪽에 대해서 대놓고 우리 반대하지 마라 언급까지 하고 있는 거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수백조 단위의 이러한 기업들이 힘을 합쳐갖고 하나를 밀고 나아가려고 한다. 이거 감탄스러운 흐름이 만들어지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럼 여기에서 가장 높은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아발란체 같은 경우에는 가만히만 있더라도 우리의 파트너들이 알아서 시장을 뚫어주고 확장을 시키려고 하고 있네. 그럼 우리는 기술적으로만 잘 제공을 하게 된다면은 알아서 사업을 키워주게 될 것이기 때문에 돈 벌겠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가뜩이나 가격이 바닥인 상황에서 매집 들어오고 있는데 요 정도의 호재가 터지고 있네요. 여기 되게 매력적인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하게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계속 주구장창 우리를 누르던 이십일선 돌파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게 될 거고, 과거에 요 모양이 나왔을 때 어떻게 되었다? 누르고 누르고 누르다 돌파하니 순식간에 육십일선, 육십일선까지 돌파하니까 그대로 더 갔다. 그것만 해도 지금 이 자리에서 이십 퍼센트는 깔고 가는 거고 한 번 더 갈 가능성 높아지게 된다. 박스권 상단까지만 가더라도 삼만 오천 원 칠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이 보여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묶어서 세트로 밀고 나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다 왔다라고 볼 수 있으니 한 걸음 남은 이 상황에서 제발 끝으로 한 입 베어무는 요 선택까지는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언제 올라가도 이상할 게 없는 상황인데 진짜 놓친다. 배가 너무 아프지 않겠습니까? 내 옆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같이 공부해서 다 벌고 있는 상황일 테니까. 그래서 이제 저는 도움이 되고자 그렇게는 되지 말자고 할 수 있는 건 다 안내드리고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 뭘 하고 있는 상황이다. 영상 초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이 시드머니 백 배 만들기 프로젝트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고 있잖아요. 단타할 수 있는 종목들 꾸준하게 안내드리고 있거든요. 만약에 지금 여력이 많이 떨어진다. 여기서 나오는 수익을 바탕으로 제가 드리는 신호에 맞춰 물타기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타점은 물론이거니와 전략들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검증된 패턴 뭐가 있는지 다 안내드리고 있거든요. 일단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면 이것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그렇게 하여 결과물이 굉장히 잘 나오게 된다면 여기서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건 애초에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잘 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만큼만 구독, 좋아요, 고생했다라는 개념으로 꾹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혼자 감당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특히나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악순환 너무 버겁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이거 끊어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건 도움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막연한 감이 아니라 철저한 데이터 분석으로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시드머니 백 배 도전하기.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이 되는 텔레그램 요 방으로 초대를 해드릴 건데, 근데 여기에서 어떤 식으로 소개를 해드리고 있다? 빠르면 하루, 늦어도 삼 일 간격으로 주도주 보이면 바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최소 목표 수익률 십에서 이십 퍼센트, 단기 수익 전략 딱 일주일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최근에 어떤 종목이 나갔다? 십이월 일일 공개했던 무대. 최근에 급등 기억하십니까?
일단 조정이 나오는 요 자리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고 난 다음 바닥 잡히기 시작하더니 그대로 이후 급등하면서 삼백이십 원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그럼 최소 백오십 원에만 걸어놨더라도 이거는 굉장히 크게 먹을 수밖에 없는 구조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럼 이 이상까지 어느 정도 끌고 갔다면 그동안 손실이 어느 정도 컸더라도 이 한 번으로 어느 정도 만회가 되었다? 여러분들 몸으로 직접 느끼셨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들어오시고 난 다음에 당장 매매를 안 해도 되니까 제가 어떤 근거로 종목을 선정하는지 관점부터 확인해보고 어, 여러분들 성향이 맞다라고 한다면 저랑 같이 그때부터 움직여보면 좋겠습니다. 투자 인생의 터닝포인트 숫자 삼 남겨주시는 것부터 시작이 되니 얼른 서둘러 보시면 좋겠네요.